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엑셀에서 의외로 까다로운 분수를 표시하는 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엑셀에서는 분수 표시하기가 조금 까다로운데요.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통 2분의 1 입력하면 1/2 입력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분수가 표시가 안되고 날짜로 표시됩니다. 상당히 당황스럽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분수를 표시하려면 0 한 칸 띄고 1/2 이렇게 입력해야 2분의 1이라고 하는 분수가 표시가 됩니다. 다시 입력해보죠. 0 한 칸 띄고 3분의 2 같은 경우에는 2/3, 0 한 칸 띄고 2/3 해야 3분의 2라는 분수가 표시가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표시 형식에서 분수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4분의 3 같은 경우에는 3/4 이렇게 입력해주면 제대로 분수가 표시가 됩니다. 표시 형식에서 분수를 이용하는 방법이죠. 분수를 클릭하고 원하는 분수 내용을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서 가분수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2분의 4니까 2로 환산이 되겠죠. 이럴 경우에는 입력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날짜로 바뀌는 경우도 있고, 가분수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방법 어포스트로피를 이용해서 입력해야 합니다. 어포스트로피는 쉼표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어포스트로피는 셀의 위쪽에 입력이 됩니다. 키보드에서 보면 엔터 바로 왼쪽에 있습니다. 입력하고 가분수 입력합니다. 3분의 6입니다. 6/3 엔터 치면 가분수도 표시가 됩니다. 어포스트로피하고 가분수를 입력해주면 가분수가 표시가 됩니다. 0 하고 3분의 3 하면 1로 바뀝니다. 분수로 표시가 안되죠. 이럴 경우에 어포스트로피를 입력하고 3분의 3 엔터 치면 이런 경우에도 제대로 분수가 표시가 됩니다. 다시 입력해보죠. 어포스트로피 4분의 8 가분수입니다. 어포스트로피를 입력했을 경우에만 가분수가 표시가 됩니다. 일반 분수도 표시가 되죠. 2분의 1 같은 경우에도 apostrophe를 하고 2분의 1을 입력해주면 제대로 분수 표시가 됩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첫 번째, 0 한 칸 띄고 분수를 입력합니다. 2분의 1. 보통은 이런 식으로 입력해주면 되고요. 두 번째는 표시 형식에서 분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2분의 1을 입력하면 되고요. 세 번째는 어포스트로피 입력하고 2분의 1 입력하면 2분의 1이 표시가 됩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을 이용하면 엑셀에서 분수를 쉽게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